수원 화성 볼게요. 정조는 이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를 수원에 있는 현륭원으로 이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세자를 장조로 추대를 했어요. 이 조나 종이 붙은 왕이잖아요. 그래서 사도세자가 왕은 아니었지만 왕으로 추대를 했다. 사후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사도세자를 장헌세자라고도 했고요. 죽어서의 왕으로 추대를 했을 때 장조라고 불렸어요. 이걸 외우기 위해선 간단한 게 사도세자가 이제 일찍 죽잖아요. 근데 정조는 아버지가 이름이라도 좀 길게 살라는 의미에서 장조라고 했다. 그리고 세자명도 장헌세자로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아, 일찍 죽었지만 좀 길게 장수하라는 의미에서 장조 그리고 장헌세자라고 불렸다. 그래서 장조나 장헌세자 있으면 사도세자를 연상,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원 화성에 결국은 아빠와 아들 묘가 있는 거예요. 수원에 아빠는 사도세자고 아들은 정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의 묘와 자기와 와이프의 묘, 이렇게 두 개의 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의 묘, 그러니까 부모님의 묘는 현륭원이라고 불렸고요. 정조와 정조비가 묻힌 묘는 건릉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래서 현륭원과 건릉, 이걸 어떻게 외우냐? 일단 현륭원을 융릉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 릉이 붙는 건 왕일 경우에 융릉, 릉이 붙거든요. 그래서 정조의 무덤은 건릉이라고 그러고 사도세자의 무덤은 현륭원이라고 부르다가 어떻게 했어요? 정조가 사도세자를 왕, 장조로 추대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왕으로 추대를 했기 때문에 이 사도세자의 묘인 현륭원을 융릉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 융은 현륭원의 륭의 첫 글자가 되면 두음 법칙에 의해서 융릉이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사도세자의 묘, 현륭원, 이걸 어떻게 외울 것이냐? 아까 전에 제가 사도세자는 오래 살라는 의미에서 장조, 장헌세자 이렇게 암기를 했잖아요. 그럼 현륭원에서의 륭에, 륭에 좀 집중을 해볼게요. 륭을 어떻게 의미를 부여를 하냐면은 길게 살다, 오래 살다 해서 롱을 연상을 하시면은 롱보다 좀 더 긴 느낌은 룽이에요. 롱, 룽. 발음이 룽이 되면 좀 더 긴 느낌이죠. 근데 룽보다 륭이 되면 좀 더 긴 느낌이다. 그래서 롱이나 룽이나 륭이나 다 길, 길다, 오래 살다라는 의미의 긴, 롱의 의미로 같은 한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현륭원에서의 륭도 아, 롱과 같은 의미로 해석을 하시고, 아, 사도세자는 장조라고, 장조로 추대됐고 장헌세자, 길장자가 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그러면 무덤도 롱을 의미하는 현룽원, 현륭원, 혹 아니면 그냥 현롱원이라고 롱, 길다의 의미에 현륭원에서의 륭을 롱, 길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셔서 아, 현륭을 보면은 아, 이거는 장이 들어가는 사도세자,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정조의 무덤이 건릉이라고 했잖아요. 건릉은 어떻게 외우냐? 제가 아까 전에 수원 화성에는 아빠와 아들 묘가 있다고 그랬어요. 사도세자의 눈에 정조는 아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정조는 수원의 부모님 묘를 모시고 부모님 외로울까봐 그 옆에 본인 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세자의 눈에는 정조는 아들이죠. 아, 사내 아들이죠. 아들이니까 사내니까. 근데 보통 사내 아이는 우리가 건아라고 불러요. 그래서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면 장하다 대한의 건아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건아. 사도세자의 눈에 정조는 아들이었고 다시 말하면 그냥 건아였어요. 건아. 그래서 정조는 자기가 아들이니까 건아의 의미의 사내 아이잖아요. 정조는 남자니까. 그래서 사내 아이, 건아의 의미에서의 건을 따서 건릉이다. 그래서 사내 아이의 릉이다. 그러니까 사도세자는 부모, 아빠의 릉이었고 이제 정조는 사내 아이였으니까 사내 아이의 릉 해서 건릉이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해서 외우세요. 수원 화성은 정조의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는 자족도시로 이렇게 좀 육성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 노론이 한양을 꽉 잡고 있으니까 아, 한양은 도저히 안 되겠어. 그래서 한양을 떠나서 수원에 자기가 꿈꾸는 신도시를 건설하고 싶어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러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정치적으로 정조가 머물러야 될 궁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행궁 설치했고요. 군사적으로 외적을 막아줄 군대가 필요하죠. 그래서 장용영의 외영을 설치했다. 장용영은 이제 정조의 친위대인데 그거의 외영은 분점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장용영의 분점을 수원 화성에 설치했다. 그리고 대유둔은 수원 근처의 국영 시범농장이에요. 국영농장. 그래서 대유둔을 설치해서 자급자족 도시로 육성을 하려고 했다. 자급자족 도시란 얘기는 여기서 먹고 살 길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으로 따지면 일자리가 있는 도시가 자급자족 도시예요. 베드타운은 가서 잠만 자고 일자리는 딴 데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이 정조시대의 자급자족 도시는 당연히 먹고 살 수 있는 도시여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땅이 필요했잖아요. 그래서 대유둔이라는 땅, 농장, 땅을 설치를 한 거고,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수리시설이 필요하죠. 그래서 만석거나 만년제 같은 수리시설을 축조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자족도시를 위해서 필요한 건 일단 정조가 머물 수 있는 궁, 행궁이 있어야 돼서 행궁이 있었고, 먹고 살 땅이 있어야 되니까 시범농장, 대유둔을 설치했고, 당연히 먹, 농사지을 땅이 있으면 수리시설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수리시설을 갖췄고, 외적으로부터 보호해줄 장용영의 분점, 장용영 외영이 있었다. 이 수원 화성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정약용이 화성을 설계하고 거중기라는 무거운 걸 들어 올릴 수 있는 기계, 거중기를 발명을 해서 이거를 이용해서 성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정조가 정약용에게 기기도설이라는 책을 주면서 야, 좀 손쉽게 건, 이 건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라 이러고 기기도설이라는 책을 줬는데, 이 기기도설이 뭐냐? 제가 정조 때 청나라의 백과사전이 고금도서 집성이라는 책을 백과사전을 조선으로 들여왔다고 말씀드렸죠. 그 고금도서 집성 중에 한 권이 바로 기기도설이에요. 그래서 이 기기도설의 의미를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기기에 관해서 그림으로 설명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온갖 기기들, 그래서 도르래에 관한 원리가 이 기기도설에 있으니까 이거를 보고 정약용이 무거운 걸 들어 올릴 수 있는, 도르래를 이용해서 들어 올릴 수 있는 거중기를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수원 화성을 건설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수원 화성 관련해서 화성성역 의궤가 편찬이 됐어요. 그래서 화성성역은 화성성곽이란 얘기고, 의궤는 국가 주요 행사 내용을 정리한 기록이에요. 어떤 행사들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이것저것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화성성곽 축조 공사할 때 이 공사와 관련된 내용을 상세히 기록해 놓은 게 바로 의궤예요. 그래서 경비는 얼마 들었고 인력은 얼마나 들었고 막 기계는 어떤 걸 썼고 이런 세세한 내용들을 자세히 기록해 놓은 게 바로 의궤고, 화성성역, 그러니까 화성성곽을 축조하면서 관련된 내용들을 기록해 놨다. 영조는 한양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한양 도성을 지키기 위해서 수성 윤음을 발표했고, 정조는 이 한양이 워낙 노론판이라서 노론을 떠나고 싶어서 한양 도성을 떠나서 수원에서 새로운 꿈을 그렸다. 노비 관련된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영조 때부터 보면은 영조 때 노비 종모법을 설, 실시했죠. 이거는 노비는 따른다. 엄마를 따른다. 뭐를 엄마를 따른다는 얘기예요? 신분을 엄마를 따른다는 얘기예요. 원래 그 전까지는 일천즉천, 엄마나 아빠 둘 중에 한 명만 노비면 노비였는데 이제 영조 때부터 좀 노비 숫자를 감소시키고 양인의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노비는 엄마가 양인이면 아빠가 이제 천인이어도 노비여도 그냥 양인이 된다. 그래서 노비 종모법을 실시했고요. 노비 공감법, 노비의 공은 신공, 몸값이란 얘기예요. 노비의, 노비의 몸값을 감해준다. 그래서 노비의 몸값을 감해주는 노비 공감법을 실시했는데, 이 노비 공감법을 실시하면서 노비 비총제, 절대 총량, 노비의 몸값의 총량은 딱 고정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마을의 노비의 몸값은 열 필이다. 그러면 그 노비가 그 당시에는 백 명이 있어서 열 필로 이제 설정, 노비 비총제 설정을 해놨는데, 만약에 노비가 한 명, 두 명 도망가서 한 명만 남어. 그럼 그 한 명이 열 필은 딱 픽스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명이서 열 필의 그 신공, 몸값을 부담을 해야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한 명이 도망가면 다 점점 점점 남아있는 노비들의 부담이, 그 신공의 부담이 늘어나니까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노비 비총제가 결국은 노비의 어떤 도망을 더 가속화시키게 됐다. 그러다 보니까 정조 때 어떻게 해요? 그 노비들이 점점 더 많이 도망가니까 노비, 도망간 노비를 잡기 위해서 노비 추세관이라는 게 있었는데, 정조 때는 아니다. 노비 추세관을 폐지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노, 도망간 노비 잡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정조에서 더 나아가서 순조 때는 이 공노비를 해방을 시켜버려요. 이 공노비 해방된 게 바로 정조 사망한 바로 다음에예요. 그래서 스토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정조 때 노비 추세법을 폐지를 했다고 그랬죠. 그럼으로 인해서 도망간 노비를 잡지 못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노비들이 엄청 도망가는 거죠. 이제 잡지도 못하게 하니까. 특히 공노비들이 많이 도망갔어요. 왜냐면은 사노비는 주인들이 있으니까 도망 못하게, 못 가게. 이 사노비가 다 그 주인들의 재산이잖아요. 개인 재산이니까 사노비들은 주인들이 못 도망가게 철벽 방어를 했는데 공노비는 소유가 좀 불분명하잖아요. 나라 소유니까 뭐 누가 책임지고 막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좀 관리가 허술해서 공노비들은 어마어마하게 도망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조 때 공노비들이 엄청 도망갔는데 이 추세법조차도 폐지를 해버, 해버려. 그러니까 정조 다음 왕인 순조 때는 아, 공노비 어차피 다 도망가 버려서 있지도 않는데 그냥 공노비 해방시켜버리자. 그래서 정조 다음인 순조 때 공노비를 해방.